이 부분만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도 훨씬 더 이해도가 뛰어난 게 됩니다. 무엇이냐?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. 위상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어떠한 기준 신호가 있어야 되고 그 기준 신호와 동일한 신호가 있을 때 위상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기준 신호하고 동일하지 않은 신호를 비교한다는 거는 위상에 대해서 정말 일도 모르는 사람이 얘기하는 거예요. 같은 신호를 갖고 이야기해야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같은 신호를 놓고 봤을 때 시간이 일치하면 영 도에 있다고, 위상이 영 도에 있다는 거고, 그 두 번째, 그 두 번째 신호, 기준 신호 외에 위에 있는 신호가 밀리기 시작한다면, 시차가 생기기 시작한다면 이게 삼십 도 밀렸느냐, 구십 도 밀렸느냐, 백팔십 도 밀렸느냐, 이백칠십 도 밀렸느냐, 삼백육십 도, 그러니까 영 도로 밀렸느냐, 이렇게, 이렇게 미끄러지는 거예요. 미끄러질 때 그거를 시차로 표현하지 않고 영에서부터 삼백육십 도의 한 파장의, 아니, 그 한 주파수의 꼭지점과 원래, 원래 원위치, 마이너스 꼭지점과 원위치, 거기를 영, 구십,